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4강입니다. 시나리오와 목표값 찾기라는 과정이죠. 네, 저번 강의 때 말씀드렸죠. 약간 좀 손이 많이 갈 거라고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오늘로 일단 분석 작업은 마무리가 될 겁니다. 잘 마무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시나리오가 뭐예요? 그러는데 시나리오의 개념부터 이해하시죠? 여러 가지 변수를 가상으로 세팅해 놓고 결과를 예측해보자. 뭐하고 비슷해요? 데이터 표하고 비슷하시죠? 그 대신 데이터 표는 정해져 있는 행과 열, 고정되어 있는 거에 비해서 얘는 다양한 상황과 변수를 내가 직접 세팅할 수 있다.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훨씬 더 조금 복잡합니다. 자, 시나리오 작업 순서 잠깐 정해보죠. 조금 길어요. 그렇죠? 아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시나리오가 문제에 나오게 되면 항상 저기 조금 잔손이 많이 가는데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정확하게 한번 해볼게요. 먼저 시나리오 문제 나오게 되면요. 시나리오부터 들어갈 생각하지 마세요. 문제 읽으시게 되면 셀 이름 정의부터 하십시오라는 얘기가 무조건 나올 겁니다. 그래갖고 셀 이름 정의하는 걸 1번으로 해놓고 합니다. 이름 정의 배우셨죠? 우리 어디서 배우셨어요? 그렇죠. 우리 기본 작업에 보시면 이름 정의하는 과정 기억나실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이름 상자에 들어가고 이름 정의부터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얘는 셀 포인트와 상관없이 가상분석의 시나리오 관리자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얘는 셀 포인트 상관없어요. 블럭 잡고 그럴 필요도 없고 그냥 이름 정의한 다음에 가상분석의 시나리오 관리자로 들어가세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추가 단추를 클릭해갖고 시나리오를 짭니다. 아까 변화를 예상을 한다고 했잖아요. 변화를 예상을 한다는 얘기는 변화치가 있을 거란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 보고 문제 보고 어디가 변화할 때 변경셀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시나리오 이름 각본 짜시고 이 이름이라는 게 각본 이름이에요. 각본 짜시고 그런 다음에 어디를 변경시킬 거다라는 걸 알려주시고 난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은 얼마로 바뀔 건데를 묻게 돼요. 컴퓨터가. 그렇죠? 그거를 몇 번 하셔라? 두 번 하셔라. 선생님 좀 과정이 복잡한데요. 예, 시나리오가 조금 복잡하긴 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시나리오 관리자에서 요약을 누르고 결과셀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한 번도 작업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조금 헷갈리는데 그래서 제가 화면을 준비했죠. 자, 요 개념 다시 한번 보시고 제가 찬찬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시나리오 설명을 드렸으면 일단 문제부터 잠깐 한번 보시죠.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익률이 I21이 다음과 같이 변동하는 경우 순이익 합계가 어떻게 바뀔 건지 한번 시나리오 짜갖고 결과치 한번 예상해 볼래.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랬었을 때 문제 보면 이렇게 조건이 많죠. 이게 다 조건이에요, 여러분들. 그 조건을 보셨었을 때 제일 첫 번째 조건에 I21은 이익률, I19는 순이익 합계로 정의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나리오 설명 나오게 되면, 시나리오 문제 나오게 되면 무조건 이름 정의부터 합니다. 시나리오로 먼저 들어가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 다음에 뭘로 들어가라? 셀 포인트 아무데나 갖다 놓고 시나리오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시나리오 관리자로 들어가요. 그럼 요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름 정의 끝났으면 아, 나 이제 뭐를 눌러갖고 이게 2번이란 얘기예요. 시나리오 관리자 들어와갖고 각본 짤 겁니다. 나 각본 짤 거예요. 추가를 누르게 되면 이 화면으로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 뭐를 결정하고 시나리오 이름. 얘는 어디서 준다고? 문제에서 제공합니다. 자, 한번 보실래요? 문제에서 보세요. 시나리오 1. 시나리오를 짜봐라. 추가를 누른 상태예요. 그리고 나면은 시나리오 이름은 이익률 증가. 이익률을 얼마로? 35%. 여러분 이익률은 아까 어디 있었어요? I21번 셀이 이익률 셀이 됩니다. 그게 지금 얼마로 돼 있는데 얼마로 돼 있는지 상관하지 않고 내가 35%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결과가 어떻게 될 건가? 자, 하나 끝났죠? 몇 번 하시라고? 두 번 하시라고. 얘를 두 번 한다고 말씀드렸던 게 그 얘기예요. 그리고 시나리오가 무조건 두 개로 나와요. 컴활 2급에선. 그리고 두 번. 두 번째 이름은 시나리오 또 추가 누르셔갖고 이익률 감소. 그런 다음에 이익률은 25로 해주십시오. 25%로 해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결과. 이 녀석을 요약해야 되겠죠? 시나리오 요약을 하십시오. 그러면 얘들이 바뀌게 되면 뭐가 바뀔 거라고요? 순이익 합계가 바뀔 거라고요. 얘는 수식으로 작성이 돼 있거든요. 그랬었을 때의 그 예상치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다가 이름 적고 변경셀, 아까 여기가 이익률의 변화니까 이 이익률 셀을 찍으시면 돼요. 되셨죠? 그런 다음에 이걸 몇 번 해라? 두 번 해라. 그리고 나면 이제 뭐 해라? 나중에 여기 보시면 요약을 누르게 됩니다. 시나리오 요약 누르셔갖고 결과셀을 입력 세팅해 주세요. 입력이 아니라 이거는 이제 마우스로 찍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결과에 따른 시나리오가 작성이 돼갖고 예상치를 받아볼 수 있다. 잔손 많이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조금 있다가 요 녀석 두 문제 한번 제가 예시를 드릴 때 요 순서 잘 기억하셔갖고 시나리오가 나오든 뭐가 나오든 그건 여러분들이 뭐 크게 상관하지 마세요. 시험장 가셔갖고 뭐가 나온다고 했고 아, 나 이거 싫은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우리가 문제 푸는 과정 이해하시게 되면 어렵지 않게 해결하실 수 있다. 자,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면 자료는 이렇게 준다는 얘기죠. 그러면 제일 처음에 여기 이익률 그렇죠? 뭘로 하고? 이름 정의하고. 그런 다음에 순이익의 변화니까 여기잖아요. 그렇죠? 매출액의 변화가 아니라 순이익의 변화니까 여기도 이름 정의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시나리오 관리자 들어가갖고 추가한 다음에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위치 잡아줘라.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이따 이 문제 정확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시나리오 결과는 이렇게 될 거예요. 결과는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이익률이 30%일 때는 요런 순이익 합계가 이만큼이었는데 아까 우리 이익률 증가라는 시나리오를 하나 짰었을 때 그걸 35%로 바꾸면 이익은 이렇게 바뀔 거고 이익률이 25% 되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얻어내야 될 거는 이거라는 얘기예요. 시나리오 관리자 해갖고 요약까지 끝나게 되면 여러분들 뭐가 나온다고요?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라고 부르는 이 녀석이 나와갖고 이 녀석을 제대로 작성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10점을 줄게 안 줄게가 결정이 돼요. 부분 점수 없어요. 네, 그래갖고 문제하실 때 주의하실 거는 시나리오 이름 정확하게 작업하세요. 증가인데 내가 잘못해갖고 증기 값은 똑같이 맞아요. 그럼 이건 10점 날라갑니다. 부분 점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갖고 이런 거 작업하실 땐 이름 정의할 때 그런 것들만 조금 더 신경 쓰셔갖고 실수하지 마시고요. 그런 다음에 정확하게 과정만 따라가십시오. 10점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마지막 과정은 뭡니까? 목표값 찾기예요. 얘는 너무 쉬워. 어디가, 얼마로, 무엇이. 말로만 이렇게 이해하세요. 그래갖고 여러분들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얘도 셀 포인터. 얘는 진짜 간단하잖아요. 그래갖고 내가 목표로 하는 결과. 이게 쉽게 말하면 이런 얘기예요. 1 더하기 3을 하면 여러분들 4가 나올 거 아니에요. 제가 목표치가 얼마냐면 5예요. 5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5라는 값을 얻기 위해선 이거나 이것 중에서 뭐 하나는 바뀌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으시죠? 이게 바뀌려면 2가 되는 거고 이게 바뀌려면 4가 돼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구해봐라. 그게 목표값 찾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의외로 간단해. 그래서 자, 그러면 요걸 그대로 놔두고 만약에 문제에서 이렇게 나타나게 되면 어디가, 여기가, 얼마로, 5. 그러면 무엇이 얘를 얼마로 바꿔야 됩니까? 혹은 얘를 얼마로 바꿔야 됩니까? 세팅해 주시게 되면 목표값 찾기는 끝! 그래서 목표값 찾기가 나오게 되면 같은 10점짜리 문제인데 아유, 너무 좋아요. 시간도 얘는 문제만 이해하게 되면 30초면 끝나요. 실질적으로 분석 작업에서 나중에 익숙해지시면. 그래서 셀 포인터와 작업 순서 결정해드려요. 의외로 간단하죠? 한 줄밖에 없어요. 셀 포인터 상관없이 데이터 탭, 예측 그룹, 가상 분석 들어가면 목표값 찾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딱 나타나는 칸이 요거밖에 없어. 수식, 찾는 값, 바꿀 때 값 이렇게 나타나는데 그걸 뭘로 이해하라고요? 문제 보고 어디가 클릭, 얼마로 입력, 무엇이 클릭. 이것만 기억합니다. 클릭, 입력, 클릭. 어디가 얼마로 무엇이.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얘는 10점이 끝나게 되더라.
이런 문제만 나왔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시험 치실 때 그런 말씀 드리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이렇게 나오죠. 자, 문제 보세요. 목표값 찾기 기능을 이용해서 이거 조금 이따가 풀어드릴 문제입니다. 고객별 적금 만기 지급액표에서 이소은의 만기 지급액이, 자, 말로 만들어 볼게요. 어디가? 이소은의 만기 지급액이 얼마로? 700만 원. 얼마로? 무엇이? 납입기간이 얼마가 돼야 되나? 순서대로 이 셀 클릭, 700만 원 입력, 여기 셀 클릭, 목표값 찾기 끝. 조금 이따 우리 엑셀 화면에서 보시자고요. 얼마나 쉬운지. 그래서 목표값 찾기는 되게 쉽고 시나리오는 잔손이 조금 많이 간다. 그것만 잘 파악하셔갖고 여러분들 문제 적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러 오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엑셀 화면에서 실질적으로 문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엑셀 화면 페이지 240페이지입니다. 우리 교재. 먼저 한번 보시겠어요? 문제는 이렇게 나타나죠. 아까 문제 그대로죠? 자, 이익률이 다음과 같이 변동되는 경우 수익률 합계에 대한 변동 시나리오를 작성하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 얘기 맞죠? 그러면 여러분들 아까 시나리오에서 제가 뭐부터 하라고? 문제 보고 시나리오부터 작성하려고 하지 마시고 문제 보시고 뭐부터 하라고요? 이름 정의요. 자, I21셀의 이름은 이익률, I21이면 여기죠? 여기 아닙니다. 여러분들 수식을 사용해서 숫자 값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요 셀이 돼요. 그리고 I21 여기의 이름을 뭘로 하시라고요? 이익률 증가. 여기가 여러분들 여기가 이익률 상가 이름 상자죠. 그러니까 여기를 지우시고 이익률 증가. 자, 보세요. 여기서도 제가 실수하지 말라는 얘기가 이런 얘기예요. 보통 이익률도 쓸 수 있고 률도 쓸 수 있잖아요. 우린 문제에서 제시된 글자를 반드시 정확하게 입력하셔야 됩니다. 이익률 증가. 그쵸? 그리고 요런 데서 저기 율을 내가 율을, 아이고 이거 발음이 좀 그렇네요. 율로 바꿨다고 그래갖고 값은 똑같은데 의미도 똑같잖아요. 그렇다고 해갖고 점수 주지 않는다. 반드시 이런 것들에서 이름 쓰실 때 정확하게 확인하고 쓰셔라. 자, 엔터 치시게 되면 된다라고 했던 거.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어디? I19셀. I19셀이면 여기죠? 여기를 뭘로 설명 잘못 드렸네요. 이익률 증가가 아니죠. 이익률이죠. 네, 죄송합니다. 이익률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갖고 요 녀석은 혹시 이름 정의 잘못하셨으면 어디서 간다? 예, 이것도 일부러 한번 틀려본 겁니다. <laughs> 그건 농담이고, 여러분들 혹시 이름 정의가 잘못돼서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름을 바꿨는데 전에 이름이 계속 나타나요.
수식에 가셔갖고 여기 보시게 되면 뭐가 있다? 이름 관리자. 이름 정의 잘못하셨으면요, 여러분들 여기 들어가셔갖고 아까 잘못했던 거, 그렇죠? 뭐 하셔라? 삭제. 이익률 증가가 아니라 요거 삭제. 그렇죠? 요것도 이상한 거 있으니까 삭제해 놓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만 남겨놔라? 내가 나중에 썼던 이익률 요것만 정확하게 남겨놓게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되시겠어요. 자, 이익률 됐죠? 자, 이익률 증가한 상태에서 이익률인 상태에서 두 번째 이름은 뭐가 되겠습니까? 순이익의 합계. 어디? 아, 여기가 그렇죠? 순이익 합계. I19셀을 뭘로 할 거라고요? 순이익 합계. 순이익 합계. 됐나요? 엔터 반드시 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어디로 들어가시라. 이렇게 이름 정의가 끝나고 났으면 그때 데이터에 들어가서 뭘로 들어가시라고요? 예. 가상분석의 시나리오 관리자로 들어갑니다. 그럼 아까처럼 이 얘기가 뜨죠? 거기서 뭘 누르셔갖고 추가를 누르셔갖고 이제 요대로 시나리오 1 그대로 따라갑니다. 우리는 어디를? 이익률, 율이지? 이익률이죠? 예, 이렇게 이익률 증가. 되셨죠? 그런 다음에 변경셀이 어디예요? 그럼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익률은 우리가 어디라고 이름을 정해놨어? 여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만 정확하게 찍어주세요 라는 거. 그렇죠? 그리고 난 다음에 뭐를 눌러라? 확인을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값을 입력하세요. 그래서 이 변경셀에 대한 값을 입력하는 단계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우고 지우고 얼마요? 35% 치셔도 되시겠고 100분율로 따지게 되면 0.35죠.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그냥 35% 치셔도 됩니다. 예, 상관하지 마세요. 그리고 35%로 바뀌고 제가 이걸 몇 번 한다고? 두 번 한다고 했죠? 여기 추가 단추 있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하러 들어가요. 그러면 두 번째 시나리오 그냥 작성하시면 되겠죠. 이익률 감소. 됐죠? 변경셀은 아까 정해놓은 게 그대로 나타나니까 신경 쓸 이유가 없다. 그래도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은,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 더 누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번에도 또 뭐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게 되면 이번엔 얼마로? 예, 25%가 되죠. 그리고 이번엔 제가 저기 그 퍼센트 쓰지 않고 0.25 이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 예, 어떻게 쓰시더라도 상관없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를 눌러주셔라? 확인을 눌러주십니다. 끝났잖아요. 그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익률 증가, 이익률 감소라는 시나리오가 완벽하게 작성이 돼 있고, 요 작성이 끝나고 저 추가가 끝나고 났으면 여러분들 맨 마지막에 뭐 하라고요? 요약하라고요. 그래서 요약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타나는데, 결과 셀 잡으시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 문제 볼까요? 순이익이 변동될 때, 그러니까 아니죠. 이익률이 변동될 때 순이익 합계가 어떻게 변동되는지 알고 싶다. 그러면 위치가 어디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결과셀은. 이거 다 알고 싶은 게 아니라 요거 하나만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결과 셀의 위치를 정확하게 잡아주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뭐를 누르게 되면, 확인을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까 35% 쓴 것도 상관없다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된 것을 얻어내는 것까지가 문제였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맨 마지막에 이런 말이 들어가요. 여기 보시게 되면 위 시나리오의 요약 보고서는 분석 작업 시트 1 바로 앞에, 예, 여기 지금 원래 분석 작업 시트 1인데 제가 240이라고 이름을 바꿔놓은 건데, 여러분들 시나리오 관리자를 시나리오를 작성하게 되면 항상 만들었던 시트 바로 앞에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되시겠고, 혹시나 문제에서 뒤에 위치시키십시오 하게 되면 요걸 끌어다가 이렇게 뒤에 갖다 놓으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위치는 기본적으로 만들었던 시트 바로 앞에 들어가는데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뒤로 위치시키라고 그러게 되면 마우스로 끌어서 뒤에다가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시나리오의 요약 잔손 많이 가죠? 그래서 한 문제를 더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저하고 같이 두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자, 두 번째 문제 똑같아요. 문제는 똑같아요. 그러면 자, 문제부터 볼까요? 집행률계 D12 변동되는 경우 집행액 합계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렇죠? 시나리오 문제네. 강사가 그러더라. 1번 뭐부터 하라고요? 이름 정의부터 합니다. 그러면 어디로 들어가 갖고 C10에 들어가 갖고 집행액 합계. 그러면 C10이면 여기죠, 여러분들? 그렇죠? 요게 뭐가 된다? 집행액 합계가 됩니다. 집행액, 아이고, 띄어쓰지 않죠? 그렇죠? 합계. 이렇게 됐나요? 여기서 여러분들 꼭 못 누르시라고요? 예, C10셀에서 이름 정의하셨으면 반드시 엔터 찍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마우스로 딴 데 찍게 되면은 그냥 셀 위치 변경만 되지 이름 정의는 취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름 쓰시고 난 다음에 엔터 쳐주시고, 두 번째 D10셀은 집행률 계입니다. D10셀이면 여기를 말하는 거겠죠. 그렇죠? 그런 다음에 여기 갖다 놓고 집행률, 율이죠? 네. 자, 집행률 계. 항상 이름 정확하게 보고 실수하지 마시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런 것 때문에 답은 나왔는데 0점 처리되면 안 되시니까. 자, 이렇게 집행률 계까지 쓰시고 난 다음에 뭐 누르시라고? 엔터 누르셔갖고 일단은 이름 정의를 정확하게 세팅해 주시고, 두 번째가 뭐였어요, 여러분들? 예, 두 번째가 데이터에 들어가서 가상 분석 들어가서 시나리오 관리자. 이거 셀 포인터 이런 데 없어도 이런 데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데이터 들어가서 가상 분석 들어가고 시나리오 관리자. 그리고 아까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셀 포인트와 상관없이 어차피 우리가 찾아가야 되는 거니까. 그런 다음에 뭐를 눌러준다? 시나리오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밑에 있는 문제부터 따라가시면 되죠. 시나리오 1, 비율 인상.
비율 인상 쳐주시고요. 됐나요? 그럼 변경셀은 여러분들 뭐가 되겠어요? 변경셀은, 예, 변경셀은 집행률 계가, 그렇죠? 여기 보시게 되면 집행률 계가 변동하는 경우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비율 인상에서 우리가 변동해야 될 거는 집행률 계죠? 그러면 어디를 눌러줍니까? 집행률 계를 눌러줍니다. 여기죠. 그렇죠? 얼마로? 얼마로? 자, 얼마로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얼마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걸 얼마로 바꾸라고요? 80으로요. 말 되시죠? 몇 번 한다고? 두 번 한다고요. 한 번 더 추가. 그런 다음에 비율 인하. 됐죠? 변경셀은 또 어디가 됩니까? 집행률 계잖아요. 그래갖고 어디가 된다고요? 똑같이 우리 D10셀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갖고 여러분들 이 집행률 계 이름 정의했던 거 잘 찾아가시면 돼요. 확인 누르는 순간 얼마로 바꿀까요를 또 묻게 되죠? 얼마로? 50으로. 여러분들 또 추가 누릅니까? 확인 누릅니까? 예, 두 번 끝나고 났으면 확인 눌러야죠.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비율 인상, 비율 인하가 끝나버려죠. 이렇게 시나리오 작성이 끝나고 났으면 여러분들 뭐를 작업하셔야 된다고? 요약 누릅니다. 좋습니다. 요약은 그럼 어디가 될까요? 자, 집행률 계가 변동하는 경우에 어디가 변동하는 거? 집행률 합계. 집행률 합계는 어디죠? 당연히 여기가 되겠죠. C10이 되겠죠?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는 순간 결과가 나타나고 이렇게 됐을 땐 요 값이고 이렇게 됐을 땐 요 값이고 이렇게 됐을 땐 요 값입니다. 라고 해갖고 만들었던 시트 바로 앞에 시나리오 요약이 들어가면서 예, 우리는 이런 결과값을 얻으면 된다. 여기도 나오죠? 정답과 일치해야 되면서 오자로 인한 점수는 주지 않을 테니까 오자 없게 만들어다오. 이게 시나리오에서 주의할 점이다라는 거. 잔손 많이 갔어요. 이름 정의, 추가, 그런 다음에 변경셀 지정, 그런 다음에 두 번 한 다음에 요약, 결과셀 지정. 순서로 하게 되면 그렇게 되죠. 그래갖고 여러분들 요 시나리오는 두어 번 정도 연습을 해주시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나리오 마무리 짓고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파트에서 다뤘던 목표값 찾기. 너무 쉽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디가 얼마로 무엇이. 자, 문제 다시 한번 저 분석해 드릴까요? 어디가? 이소은의 만기지급액이 24입니다. 위치 나와 있죠? 얼마로? 700만 원입니다. 그러면 납입기간이 D4라고 나와 있죠? 요게 얼마가 된다. 자, 우리 이소은 거 잠깐 한번 볼게요. 618만 8천 원인데 이게 700만 원이 되려면 납입기간을 얼마로 바꿔야 될까요? 그거 묻는 문제겠죠? 자, 셀 포인트 어디든 상관이 없이 데이터에 들어가 갖고 가상분석의 목표값 찾기. 자, 그럼 출발해 볼까요? 어디가 셀으로 찍는다 그랬어요. 24, 24 됐죠? 얼마로 찍습니까? 입력입니까? 좋습니다. 입력입니다. 7000000. 무엇이? D4.
D4. 그러면 여기죠? 끝났나요? 예, 선생님 끝났어요. 같은 10점인데 아까 것도 우리 목표값 찾기 된다. 시나리오도 여러분들 10점이고 얘도 10점인데 얘는 이걸로 끝나요. 그러면서 확인 눌러주게 되면 27개월이 돼야지만 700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목표값 찾기는 두 번 연습 문제를 안 합니다. 여러분들 요거 한 개만 이해하시면은요, 무조건 목표값 찾기는 여러분들 하실 수가 있다. 그 대신 시나리오는 조금 두어 번 정도 연습하셔갖고 숙달시켜 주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목표값 찾기까지 끝났습니다. 간단했네요. 자, 다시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시고. 어렵지 않죠? 네, 오늘 이제 데이터 분석 기능까지는 다 끝난 겁니다. 여러분들 뭐가 마음에 드시나요? 일단 목표값 찾기 나왔으면 좋겠다 이 생각은 드실 겁니다. 어디가 얼마로 무엇이 요겁니다. 요거. 자, 셀 포인트 상관없이 문제 읽어갖고 어디가, 그렇죠? 얼마로 무엇이, 어디가는 클릭, 얼마로는 입력, 무엇이는 클릭. 그거 말만 잘 이해하셔갖고 하게 되면 같은 10점인데 깔끔하게 끝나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시나리오 관리자였습니다. 시나리오 관리자는 조금 순서가 헷갈리더라. 하지만 두어 번 연습하자. 자, 먼저 문제 읽고 뭐부터 한다고요? 이름 정의입니다. 무조건 이름 정의부터 합니다. 그래갖고 헷갈리지 마시고 이름 정의 같은 거 할 때 주의할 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오케이. 글자 똑바로 입력하라. 글자 오류 없이. 글자 오류 없어야 돼요. 글자 오류 한 개라도 있으면 점수 준다 안 준다? 안 준다라는 거. 자, 그런 다음에 얘도 셀 포인트와 상관없이 데이터 가상 분석 시나리오 관리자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시나리오 관리자 들어가게 되면 무슨 단추를 누를 거다? 추가 단추를 눌러요. 그래갖고 추가 단추 눌러갖고 이름 결정하고 변경셀. 문제 보시게 되면 어디가 변경되는 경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변경셀 위치 찍은 다음에 확인 누르게 되면 값입력이 따라오죠. 값입력이 값입력하라고 따라옵니다. 맞나요? 자, 보세요. 추가 단추를 클릭해갖고 시나리오 이름, 문제 보고입니다. 문제선 제공해요. 변경셀도 문제 보면 어디가 변경되는 경우 그 셀 클릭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뭐가 나온다고? 얼마로 바꿀까요를 묻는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 얼마로 바꿀까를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아까는 뭐 60으로, 80이 된다면 80 입력하라는 얘기예요. 그런 다음에 얘를 몇 번 해라? 추가를 두 번 합니다. 두 번 하죠? 그리고 두 번 실행해갖고 하게 되면은 시나리오가 몇 개가 나올 거다? 두 개가 나올 거라고요.
두 개가 나올 거라고요. 그리고 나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에 시나리오가 두 개가 걸치게 되죠? 그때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무슨 단추를 눌러요? 그렇죠. 요약 단추를 눌러요. 요약 단추를 누르게 되면은 요 시나리오 요약 화면으로 저 대화 상자가 나타나고 여기에 결과셀을 찍으세요라고 나타나죠. 어디가 변동되는 경우 무슨 값이 바뀌게 되는 시나리오를 무슨 값이 들어가는 그 문제 보고 그 결과셀을 정확하게 찍어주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돼갖고 요약을 누른 후 결과셀을 클릭하고 뭐를 눌러라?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가 만들어지는데 요약 보고서는 항상 어디에 만들어진다고요? 시나리오 앞에 만들어지는 거니까 이거 신경 쓰지 마시라고요. 요 말 나오면 신경 쓰지 마시고 뒤로 위치시키십시오. 이때까지 그런 문제가 거의 안 나왔, 제 기억에는 안 나왔던 것 같거든요. 한 번 정도 나왔나? 뒤에 위치시키라고? 아닙니다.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요렇게 앞에 위치되는 게 원칙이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제발 오자로 인한 부분 점수가 없으니까 글자만 제대로 입력하셔라. 같은 10점인데 조금 단계가 있죠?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시고 이 시나리오 연습 문제는 헷갈리는데 그러시면 여러분들 파일 닫으셨다가 다시 저장하지 말고 닫으세요. 그래갖고 다시 한번 연습해 보시고, 예, 여러분들 이제 파일 저희가 이제 올려드리는 파일 다운받아 갖고 쓰실 텐데 그렇게 되면은 연습이 조금 더 필요하시게 되면은 작업 끝내놓으시고 저장하지 마시고요. 그냥 다시 저장 안 한 다음에 다시 그 파일 열고 또 한번 연습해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거 없어요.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저는 컴활 2급 가르쳐 드릴 때 제일 이런 말씀을 드려요. 실기 문제는 반복하세요. 그 반복해갖고 이 순서를 내가 머릿속에 집어넣어 놓고 그 순서대로 따라가는 연습만 하시게 되면은 어려운 거 없이 해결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자, 그래서 교재 문제풀이까지 완성을 시켜드렸고요. 다음 시간 이제 기타 작업 남았어요. 기타 작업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매크로는 무조건 나오고 차트 무조건 나오고. 그래서 매크로 1시간, 차트 1시간. 그리고 앞으로 우리 기본서는 몇 강 남았다? 두 강 남았어요. 두 강 만에 기본서 완성시켜놓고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푸는 모의고사나 기출문제 유형 분석으로 들어가 갖고 우리 한 15회 정도 될 거거든요. 여러분들 15회 정도만 풀게 되면요, 웬만한 거 다 푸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컴활 2급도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타 작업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고요. 그래갖고 우리 기본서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4강 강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